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꿀꺽. <laughs> 자, 오늘 즐길거리 데스티니 가디언즈. 저번 시간에는 벌레신 낚으려다가 아주 숨질 뻔했죠. 눈속에 파묻혀가지고 이제 그 소리 요 밖으로 나와서 완전히 라스푸틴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저 미리 언질해놨듯이 라스푸틴은 제가 언질한 건 아니죠. 우리 수호자마저도 죽이려고 했던 아주 위험한 무기인데, 그 위험하고도 강력한 무기가 이 군체 손에 들어가면은 장난 아니겠죠. 솔직히 우리의 손에 있어서 우리 손에 들어왔을 때 우리를 위험하게 만든 수도 있겠지만 우리에게 강력한 힘이 되어줄 수도 있겠죠. 어쨌든 도박이라는 면에서는 좀 위험하긴 한데, 이 라스푸틴이 아예 군체 쪽에 들어가서 우리를 완전히 갈아엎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요 시작을 해봅시다. 이번에 솔을 죽일 것 같아요. 솔은 이번에 나온 라스트 보스 이름이죠.
솔이 라스푸틴의 신경망을 파괴하고 있어. 신경망의 피해가 누적되면 연쇄 반응이 일어나 화성이 쑥대밭이 될 거야.
오케이.
이제 우리에게 믿을 거라곤 발키리뿐이야.
오케이.
난 절대 라스푸틴을 믿지 않지만 솔을 막으려면 가용한 무기를 모두 사용해야겠지. 그게 전쟁 지능의 무기라 해도 말이야.
오케이. 하나씩 다 죽이고 갑시다. 천천히. 안돼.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허! 아, 죄송해요. 들어가. 콕콕콕. 히히.
라스푸틴의 핵에 과부하가 걸리면 잉여 에너지로 발키리를 과충전할 수 있을 거야. 내 생각엔 그게 솔을 물리칠 유일한 희망이야.
그렇지. 죽어, 죽어.
억제기에 달린 환기구를 열고 가진 걸 모두 퍼부어줘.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지금 제가 엄청난 무기를 방어구를 끼고 있어가지고 주먹이 아주 세답니다. 오케이.
알립니다. 신경망 억제기가 작동을 중단해 핵의 에너지 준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변동이 계속되면 심각한 시스템 장애가 발생합니다.
오케이.
시설 내 모든 인원은 비상시 행동 규범을 따르십시오. 안전한 작업 환경이 곧 만족스러운 작업 환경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할게. <laughs> 근데 이거는 안내방송이라 나한테 하는 말은 아니지. 휘짜샤!
저 노드에서 이상한 신호가 잡혀요. 자세히 봐야겠어요.
저기 너도 여기서 발키리가 나오죠.
이런 억제기가 작동을 멈춰서 신경망이 제멋대로 작동하고 있어. 내가 안정화할 테니 주변을 확보해줘.
오케이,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됐어.
죽어!
신경망이 가동한다. 이제 억제기 환기구를.
나의 근육. 뭐 어떤 날개 때리는 거야? 갑자기
억제기 환기구가 열렸어.
끝이 나왔다.
핵의 에너지 준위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시설 내 모든 인원은 즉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못 넣었다. <laughs> 못 넣었다.
어이? 어이? 돌리는 초능력! 내 친구! <laughs> 어이?
좋았어. 핵이 완전히 폭주하기 전에 핵으로 가야 돼. 발키리를 새로 만들 시간이야.
네. 생물학적 증강! 나의 근육이 소리를 지른다! 어디 있어?
대충 안정화했어. 발키리 준비 완료.
허.
좋아. 이제 발키리를 핵에 던져서 핵을 완전히 붕괴시켜.
내 근육이
핵 붕괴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경보가 들린다면 핵에 너무 근접한 것입니다.
발키리에서 나오는 에너지 양이 센서 범위를 넘어섰어요.
문 열어! 발키리 나가시다! <laughs> 너무 재밌다 이거. 이제 끝났다. 아이, 아쉽다. 너무 아쉽다. 발키리 계속 쓰고 싶은데. 팍팍 주세요, 팍팍. 라스푸틴. 에헴, 여기, 저거. 뭐, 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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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안 때린다.
저런 무시무시한 괴물은 처음이에요. 조심하세요.
얼마, 아! 우휴. 심하게 아프다. 총이 너무 거슬하다. <laughs> 무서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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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거 아프다. 이거 아프다. 이건 아프다. 그렇지.
제벌린이 준비됐어.
어디에?
포기하지 마세요.
아이. 또 숨었다. 오고 죽방으로 죽이기. 죽어. 주세요. 끝낸다. 적당히 돼. 오. 우와.
벌레 물리치다니 믿기지가 않아. 네가 해냈다고.
내가 해냈어. 네.
이제 우리는 한 팀이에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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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것도 멋진 팀이요.
근데 이거 안 쓰고 싶어. <laughs> 이거 했으면 더 셌을 텐데.
프레이 가문은 날 전지전능한 구원자로 만들려 했고, 너희 선봉대는 날 원시적인 무기처럼 사용하려고 했다. 하지만 오늘로 끝이다. 내가 존재하는 현실은 내가 정의하겠다. 내 시선은 이 행성계 너머까지 뻗을 것이고, 다시는 어떤 위협도 놓치지 않겠다. 나는 오늘을 기점으로 내 방식대로 인류를 지킨다. 나, 라스푸틴은 감시하는 모든 것의 수호자다. 나와 대등한 존재는 없다.
우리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걱정하지 마세요. 문제 없을 거예요.
드디어 화성의 일은 끝났습니다. 자, 말걸로 가보도록 하죠. 구독 눌러주세요.